산업통상자원부는 일 일부터 유류세 인하율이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확대됨에 따라 유류세 인하 조치의 실효성 제고를 위해 관계부처 합동으로 시장점검단을 구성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산업부는 기획재정부, 국토교통부, 공정거래위원회, 국세청 등 관계부처와 정유사, 주유소 시장점검단을 구성해 담합, 가짜석유 유통, 세금 탈루 등 불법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할 계획입니다. 시장점검단은 가격 담합 점검반과 유통 품질 점검반 두 개로 나뉘어 운영되며 유류세 추가 인하 시행 초기부터 주 이 회 이상 전국을 돌며 점검을 하게 됩니다. 산업부는 또 국내 석유 가격 일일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정유사, 주유소 등 업계가 참여하는 석유시장 점검회의를 주 일 회 이상 열어 적정 시장 가격 수준을 점검하고 가격 인하를 지속해서 독려할 계획입니다. 박 차관은 이번 유류세 추가 인하 조치는 그간 지속적인 유가 상승으로 국민 부담이 가중되는 상황에서 이루어진 특단의 조치인 만큼 정유사, 주유소 등 업계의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를 요청한다며 정부도 국민들이 유류세 추가 인하 효과를 빠르게 체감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정부는 고유가 부담 완화를 위해 지난해 십일월 십이일부터 유류세를 이십 퍼센트 인하해왔고 올해 오월 일일부터는 인하 폭을 삼십 퍼센트로 확대했습니다. 인하 폭 확대에도 석유 제품 가격의 고공행진이 이어지자 정부는 이날부터 유류세 인하 폭을 삼십칠 퍼센트로 늘렸습니다. 이에 따라 리터당 휘발유는 오십칠 원, 경유는 삼십팔 원의 세금이 추가로 인하됐습니다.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이상호입니다.